테란 자치령 외곽 차행성 황무지 자치령 조사 파견대 기지.
슈퍼 슈퍼 스파크 스플래시 스타. 우리들은 프리큐어. 문들문들 미라클 스플래시 스타. 상큼해 발랄해 문제없어. 우리들은 프리큐어 스플래시 스타. 단단한 껍질을 깨고 나와 맺히는 꽃봉오리 작은 기적들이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어. 실수한 날에는 속상해도 돼. Up and down 매일매일 모험, 생명이란 위대한 거야. 그렇지 않니? 나는 네가 정말로 좋아. 네 마음을 느낄 수 있어. 소중한 사람 너를 쭉 씩씩하게 나갈 거야. 프리큐어 슈퍼 슈퍼 스파크 스플래시 스타. 우리들은 프리큐어. 문들문들 미라클 스플래시 스타. 상큼해 발랄해 문제없어. 우리들은 프리큐어 스플래시 스타. 두근두근 우리에게 맡겨주시라. 스플래시 스타.
어디에?
어둠 속으로 차행성 궤도, 저궤도, 프로토스 지휘선 간트위성. 자치령 외곽 차 어느 시설.
무슨 일이오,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엔타로 아둔. 그대의 뜻은? 물론이지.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스타크래프트 1 이후로 컴퓨터 게임은 눈부시게 발전했지. 이젠 픽셀이 눈에 안 보일 정도라니까. 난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 제라툴. 앞으로도 그럴 게야. 이 얘기는 다음에 하지. 오늘은 이 생명체의 용기에 대해 얘기해주러 왔네. 도움이 필요하다. 집행관, 리버를 불러내시오. 아니, 이젠 리버가 없다니 그게 무슨 소리요. 하지만 드라군이 출동하면 어떨까?
집행관, 제라툴과 그의 형제들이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그들과 접촉할 수가 없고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을까 두렵소. 즉시 이 지역을 조사하여 다크 템플러가 저그에게 휩쓸리기 전에 찾아내야 하오.
쉽진 않을 거야. 그 저그를 이끄는 건 케리건이라고. 싸우지 않고 통과할 수는 없어.
알고 있네, 친구야. 자네가 한때 그녀에게 품었던 감정은 알지만 우릴 위협한다면 아무리 그녀라도 지체 없이 쓰러뜨릴 걸세. 그 누구도 내가 다크 템플러를 구출하는 걸 막을 순 없어. 그 누구도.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듣고 있어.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가오거라.
그대의 뜻은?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이샤투, 가오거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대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타라칼라, 물론이요. 타라칼라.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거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대기 중. 저 소리
들었어? 아, 바로 이거야.
전투가 날 부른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물론이요. 타라칼라.
이샤투.
듣고 있소. 물론이요.
가자. 좋았어. 아, 바로 이거야. 자, 가자, 가자. 아, 바로 이거야. 좋았어.
듣고 있소.
사령관님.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그의 뜻은 아둔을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방금 뭐지? 한바탕 놀아볼까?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해야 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자. 대기 중. 아, 바로 이거야. 자, 가자, 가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전투가 날 부른다.
듣고 있소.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그대의 뜻은
신호수신 중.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둔을 위하여 타라칼라. 이루어지리라.
사칼라타스.
듣고 있소.
칼라수스. 복수를 위하여. 이소라. 알았다.
듣고 있소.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물론이요.
이샤투. 신호수신 중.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이샤투.
확 불질러 버릴까요?
무슨 일이요, 집행관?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바로 이거야.
무슨 일이요, 집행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록타이.
무슨 일이요, 집행관?
사령관님.
드디어. 그렇고 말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지리라. 드디어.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고스트 작전 개시.
무슨 일이요, 집행관?
듣고 있습니다.
그대의 뜻은? 물론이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 입력.
확
듣고 있습니다.
그대의 뜻은?
불질러버릴까요?
이루어지리라. 반갑네, 암흑의 이단자여. 고향으로 데려가려고 왔네.
반갑네, 위대한 태사다르여. 우릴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었네. 자네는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의 가치와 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자네는 옛 스승의 힘과 더불어 암흑의 힘을 다루는 법까지 함께 배웠지. 그렇기에 자네만이 칼라 너머에 있는 완전함을 찾아낼 수 있었네. 하지만 대의회의 오만함이 두렵군. 그들이 우리 같은 추방자들을 환영할 리 없으니.
자네는 비록 추방자지만 그 선견지명과 용기만이 분단으로부터 우리 고향을 구할 수 있네. 간청하네, 제라툴. 함께 아이어로 가세. 비록 그들이 편협하고 무지하게 수세대 동안 자네 일족을 저주했지만 우리 동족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주게.
오래전 추방당한 이후에도 우리는 고향을 향한 책임을 버리지 않았네. 고향을 다시 보는 일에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자네와 함께 돌아가지, 태사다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겠네.
환성 환호 환희 예 take it take it love love 예 웃음 우정 우리 예 make it make it peace peace 예. 울더라도 웃더라도 지구는 돌아가지. 웃는 자가 이기는 법.
몸도 마음도 비실비실 힘이 없잖아. 기운 나는 일 어디 없나. 희로애락이라는 제트코스터 타고서 온 마음을 다해 신나게 출발.
정말 정말 파이팅! 예!
다시 있는 마법들이 듬뿍 가득 코빼기. 오늘도 내 마음은 행복 충전. 눈이 부신 기적들이 파도처럼 밀려와 행복을 만들어보자. Growing.
예! Make it, make it, big, big, we go!